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그 expression 박스에요. 그 기존에 있던 그 pin tool이라는 거 있죠. Pin link요. 네, pin link를 조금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그래서 Puppet Link로 좀 이름을 바꿨고요. 기존에 좀 불필요한 것들을 좀 제거를 하고 좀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먼저 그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단하게 백그라운드가 빠진 거고요. 자, 이런 곳에다가 제가 어떤 이제 뭐 pin tool로 뭐 요 부분, 뭐 요 부분, 예, 이렇게 두 개 정도 하고, 예, 그래서 뭐 다리 정도. 자, 이렇게 여러 개의 이제 핀을 찍은 다음에요. 이건 이제 애니메이션 시키려면 기존에는 이제 이런 걸로 애니메이션 시켰어야 되는데, 얘를 이제 그 null에다가 링크를 시켜가지고 사용하는 게 요즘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요. 자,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. 자, 먼저 이 사이즈, null 만들어지는 null의 사이즈가 기본값 100, 100인데요. 예, 이것도 이제 조절할 수 있게 제가 세팅을 바꿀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자, 먼저 기본적으로 한번 OK를 해보죠. Apply. 자, 그러면 이렇게 null이 다 만들어지고요. 핀에 링크가 걸렸어요. 그래서 이 null을 가지고 이제 조절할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만들어지고 보면 이 그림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null이 좀 굉장히 크면 불편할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컨트롤 Z, null 사이즈도 그 그림에 맞게끔 필요에 따라서 한 40에 40 정도만 할까요? 자, Apply. 예, 보면 null의 사이즈도 좀 적당히 만들어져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애니메이션 시킬 때 좀 편하게. 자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원본은 잠기게 해놨습니다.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원본이 선택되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요. 자, 이렇게 Puppet Link는 여러분들이 그 핀에다가 여러분들이 그 null을 링크를 시켜주는 기능인데요. 이거는 이제 하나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다중도 가능하게끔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New Solid. 예, 가령 예를 들어서 뭐 한 320 정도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다른 layer가 있을 때, 또 다른 layer에도 예를 들어서 pin tool을 찍어서 여러분들이, 자, 이렇게 pin tool을 찍었을 때 이 두 개가 다 pin tool을 갖고 있죠. 핀을. 자, 이거를 동시에 선택해도 가능합니다. 동시에 선택해도. 자, 이때 이 layer 이름이나 이런 거 다 쫓아가기 때문에요. 자, 40 정도로 하고 apply 시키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모든 layer에 이 null이 만들어져서 링크가 걸리고요. 이 null로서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.
자, 이때 여러분들 이 만들어지는 null의 이름은 여러분들 이 layer 이름 거기에 플러스로 핀의 이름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컨트롤 ZZ를 하겠습니다. 예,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캐릭터에 혹시라도 이런 핀에 요 핀이죠, 요거 이런 것들 뭐 이름을 여러분들이 바꿔놓을 수도 있겠죠. 뭐 A1이라고 할까요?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뭐 B1, 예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 핀의 이름을 바꾸고 그 다음에 또 layer의 이름도 바꿀 수가 있겠죠. 뭐 예를 들어 얘 같은 경우 또 바꾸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이름을 바꿨다 그러면 이 layer 이름과 그 다음에 우리가 바꾼 그 핀 있죠. 핀. 뭐 얘도 좀 이름을 바꿔버릴까요? mesh에. 네. 이런 거 같은 경우 뭐 right라고 바꿀까요? Right end. 자, 그다음에 얘는 뭐 left라고 할까요? Left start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이름을 다 바꿔놓으면 이 이름을 그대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요. 네, 좀 더 편하게 나중에 그 어떤 게 어떤 거에 링크가 걸렸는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apply 누르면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캐릭터, 얘죠. 앞에 있는 거는 이 캐릭터에 핀 1, 2, 3, 4 쭉쭉쭉 가서 그 다음에 아까 이름 바꾼 거 B1, A1 이런 식으로 보고요. 얘도 blue라는 이름이요. 그 다음에 start 쭉쭉쭉, 그 다음에 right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그 pen tool을 이용한 캐릭터를 시킬 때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뭐 얘가 요놈이 뭐 얘하고 3번하고 4번에 좀 parents 걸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5번에 parents 가면 이 5번을 움직이면 얘들도 같이 움직이게 되죠. 그래서 나중에 어떤 캐릭터를 시킬 때 이런 parents도 걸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회전도 시킬 수가 있죠. 이렇게 parents 걸면 pen tool에서는 회전을 사용할 수가 없는데, 예, 이렇게 parents 걸면 pen tool에 회전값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애니메이션을 많이 쓰니까, 예, 이렇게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이런 거로 한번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이제 무료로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주니까요. 예, 조만간 그 이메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그 이메일에서 누락되신 분들은 저한테 메일로 알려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